안녕하세요. 경제 공부하는 치과 박원장입니다. 경제 리뷰 도서 12번째로 선택한 책은 에드워드 챈슬러의 금융투기의 역사입니다. 케임브리지와 옥스퍼드에서 역사학을 전공한 저자는 1990년대 초반까지 투자은행에서 금융 실무를 담당했고 이후 경제 전문지의 프리랜서로 활동했으며 현재 투자 자문사인 GMO 수석 이코노미스트입니다. 현장에서 직접 보고 느꼈던 투자와 투기에 대한 인간의 심리 변화에 주목하여 역사학도답게 투기의 역사를 로마 시대부터 1990년대 인터넷 버블에 이르기까지 대표적인 투기 사건 9가지를 풍부한 자료를 바탕으로 재미있게 풀어쓴 책입니다. 이 책은 에필로그 포함 총 10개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장 거품으로 만들어진 세계 금융 버블의 기원, 2장 1690년대 주식회사 설립 붐, 3장 사우스시 음모, 4장 1820년대 이머징 마켓 투기, 5장 1845년 철도 버블, 6장 미국 금권 정치 시대의 투기, 7장 새 시대의 종말, 1929년 대공황과 그 여파, 8장 카우보이 자본주의, 브레턴 우즈 이후, 9장 가미가제 자본주의, 일본의 버블 경제. 에필로그 투기를 옹호하는 경제학자들. 1장 거품으로 만들어진 세계, 금융 버블의 기원. 기원전 2세기 로마 시대부터 17세기 네덜란드 튤립 투기까지 금융투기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투기는 무정부적이고 불경스러우며 기존 신분 질서를 파괴하는 속성을 가지지만 투기적 광기는 다양한 얼굴을 하고 자본주의의 카니발로 바보들의 잔치로 오늘날까지 살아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장 1690년대 주식회사 설립 붐. 17세기 후반 영국에서 보물 인양 회사를 시작으로 주식회사 설립 붐이 일어난 배경을 소개하고 증권시장의 등장과 더불어 동반된 투기 열풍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기주의에 눈먼 주식회사 발기인들, 스캔들과 부패로 얼룩진 정치 세력들, 협잡꾼들의 꾀임에 넘어간 탐욕스러운 대중들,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 시공간을 초월한 투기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장 사우스시 음모. 1719년 프랑스를 강타한 미시시피 버블의 영국판이라 할 수 있는 사우스시 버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채권의 주식 전환 음모의 주동자인 존 블런트라는 탐욕스런 투기 전위대가 등장하고 시대의 천재인 뉴턴까지 이 투기 사건에 휩쓸리게 되면서 천체의 무게는 측정할 수 있어도 미친 사람들의 마음은 알 수 없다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버블을 야기했던 그 광기는 결국 공황을 일으키는 광기로 변신하게 된다고 합니다.
4장 1820년대 이머징 마켓 투기. 1818년부터 영국에서 라틴 아메리카 채권 열풍과 함께 남미 광산 개발 붐까지 일면서 해외 투기가 시작됩니다. 국내에서는 황당무계한 사업계획을 가진 벤처기업 투자 열풍이 불고 투기를 억제해야 할 정부가 적당한 규제책을 내놓는 데 실패하면서 1825년 12월 런던은 다시 공황의 광란에 휩싸이게 됩니다. 1825년 이후 영국에서는 대략 10년을 주기로 호황과 불황이 반복되는데 19세기 말 프랑스 경제학자 클레멘 주글라는 이 경기순환을 이론화하여 주글라 파동을 발표하게 됩니다. 5장 1845년 철도 버블. 1820년대 증기기관차가 첫 출현한 이후 1842년 빅토리아 여왕의 철도 여행을 계기로 본격적인 철도 열풍이 시작됩니다. 철도왕이라 불리던 조지 허드슨을 비롯한 탐욕스런 투기 세력과 당시 팽배했던 자유방임주의로 인한 영국 정부의 규제 부재로 철도는 무계획적으로 건설되면서 과거 공황에서 보였던 동일한 패턴을 반복하며 1845년 10월에 철도회사 주가 폭락과 함께 시작된 철도 버블 붕괴는 1847년 금융공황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공황의 가장 큰 원인은 철도 주식 투기에 과도한 자본이 투하되었기 때문이라고 분석되었습니다. 6장 미국 금권 정치 시대의 투기. 독립 직후 땅 투기부터 증권 투기까지 투기에 남다른 소질을 보여온 미국인들은 1861년 남북전쟁을 계기로 마크 트웨인이 금권 정치 시대라 부른 시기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를 추구하게 됩니다. 이리철도회사 사건이 발단이 된 1869년 제이 굴드의 검은 금요일, 노던 퍼시픽 철도회사 사건으로 생기는 1873년 제이 쿡의 검은 목요일 등 19세기 후반의 수많은 금융투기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장 새시대의 종말, 1929년 대공황과 그 여파. 1920년대 실질임금 감소로 인한 노동자들의 할부 구매, 주식시장의 마진론으로 인한 채무 증가, 투기 세력들의 주식 판촉 행위, 자동차, 라디오로 대표되는 신기술에 대한 환상, 여기에 잘못된 재정통화 정책 등이 맞물려 1929년 10월 대공황이 발발하게 되고 이후 오랜 기간 미국 경제는 회복하지 못하게 됩니다. 1920년대의 대공황과 1990년대 닷컴 버블을 비교해보면 놀랄 만큼 유사한 패턴을 보인다고 합니다. 8장 카우보이 자본주의, 브레턴 우즈 이후. 1971년 닉슨의 금태환 중단 선언으로 인한 브레튼 우즈 체제의 붕괴, 금융과 정보통신 혁명, 밀턴 프리드먼의 통화주의로 분장해 부활한 자유방임주의 이데올로기, 파생상품 혁명, 마이클 밀켄 같은 사기 트레이더의 등장, 차입매수법을 이용한 적대적 인수합병의 대표 선수격인 로버트 캠프의 출현 등 여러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1987년 10월 19일 검은 월요일에 대폭락이 일어나는 계기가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장 가미가제 자본주의, 일본의 버블 경제.
1980년대 중반 일본은 엄청난 무역수지 흑자 해결을 위해 미국채뿐 아니라 미국 내 각종 자산에 돈을 쏟아붓기 시작했고 기업들은 본업 외에 정부의 비호 아래 투금 계정을 운용하며 영업의 수익을 올리면서 분식 회계를 일삼았으며 1985년 플라자 합의로 인한 엔화 절상 효과로 부동산, 주식 등의 자산 가치가 투기 네트워크를 통해 급격히 상승하였고 달러 표시 상품 가격이 하락하면서 일본인들의 명품 싹쓸이, 예술품 투기, 해외 부동산 투기, 골프 회원권 투기까지 이어졌는데 이런 모든 버블이 꺼지면서 결국 1989년부터 서서히 시작된 경제 시스템의 붕괴가 10년 넘게 이어져 오고 있다고 합니다. 에필로그, 투기를 옹호하는 경제학자들. 투기꾼들이 금융시장에 풍부한 유동성을 공급해 경제의 생산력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고 주장하는 몇몇 현대 경제 이론들, 효율적 시장 가설을 믿으며 투기꾼들을 옹호하는 경제학자들, 위험헤지 수단으로서 파생상품의 유효성을 주장하는 금융공학자들, 롱텀 캐피탈 사태로 드러난 최정상급 위험관리 전문가들에 의한 어이없는 투기의 결과들. 이런 모든 역사를 되짚어보며 저자는 시장은 결코 효율적이지 않다는 사실에 주목하면서 1930년대 케인즈의 경고를 다시 떠올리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한 사회의 자본성장이 카지노의 부산물로 이루어질 때 이는 올바른 방향으로 발전하는 게 아니다. 본문만 500페이지에 달하는 분량을 가진 두꺼운 책이지만 여러 경로를 통해 산발적으로 알고 있던 역사적인 금융투기 사건들을 한 군데 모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저술된 책이기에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시대적 배경과 연루된 인물들은 각기 다르지만 인간의 본성은 변치 않기에 금융시장에서 일어나는 각종 투기 사건들의 본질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동일하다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책의 원제는 DevilTakeTheHindmost로 인간들이 다같이 품고 있는 착각, 즉 우둔한 자에게 팔아넘기고 나는 버블이 파열하기 전에 탈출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역사를 돌아보건대 파국은 예상보다 빨리 도래하며 대부분의 인간을 파멸로 몰아넣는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으로 경제 리뷰 도서 12탄 금융투기의 역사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